학생분들이 관절 가동 범위 운동에 대한 문제가 나왔을 때는 난도 상이라고 생각하시고 문제 풀기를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좀 쉽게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남성과 여성의 회음부 간호 방법은, 이 문제는 지금 회음부 간호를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국가고시에서는 남성과 여성을 구분지어서 공부할 필요가 있는데요. 국가고시 문제로 남성에 관한 회음부 간호를 물어보는 건지 혹은 여성의 회음부 간호를 물어보는 문제인지를 먼저 파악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지문을 통해서 답을 찾아가시면 되는데, 우선 남성의 경우에는 포경수술을 하지 않는 경우에 포피를 뒤집어 닦아주셔야 되고요. 귀두, 음경, 치골, 항문순으로 닦아주셔야 되고요. 반면에 여성의 경우에는 대음순, 소음순, 그 다음에 요도, 질, 항문순으로 닦아주셔야 되는데, 특히 요도, 질, 항문은 일방향으로 한 번에 닦아주셔야 된다는 거죠. 대음순과 소음순은 한 번 닦고 소독솜 버리고, 반대편 쪽 대음순을 닦을 때도 새로운 소독솜을 써야 한다면 요도, 질, 항문은 일방향으로 한 번에 닦아주셔야 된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여성의 경우 생리 중일 경우 면솜이나 거즈를 사용하여 물로 닦아주시면 되죠. 이 남성과 여성의 회음부 간호를 할 때 공통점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매번 닦을 때마다 새로운 면솜으로 갈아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회음부에 겹친 부분이 있을 경우에는 세심하게 닦아주셔야 한다는 이 회음부 간호에 대한 내용, 아주 국가고시에 자주 출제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왼쪽 편마비 환자의 단추가 있는 상의 옷 갈아입히는 방법은, 이런 옷 갈아입히는 방법에 대한 문제가 나올 때는 첫 번째 방향을 먼저 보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단추가 있는지 없는지 이걸 구분해 보실 필요가 있죠. 우선 이 문제상으로는 방향은 왼쪽이 편마비이기 때문에 오른쪽은 건강한 쪽이라고 보실 수 있죠. 그리고 단추가 있는 경우를 물어보는 문제였죠. 그럼 한번, 한번 살펴볼게요. 단추가 있는 경우에 옷을 입힐 경우에는 마비된 쪽부터 입혀주시고 그 다음에 건강한 쪽을 입혀주시죠. 하지만 단추가 없는 경우에 옷을 입힐 경우에는 방향은 똑같아요. 마비된 쪽에서 건강한 쪽으로 방향은 같은데 중간에 이제 머리가 들어가야 되는 경우죠. 이렇게 추가적으로 외우시면 되겠고, 옷을 벗을 때는 건강한 쪽에서 마비된 쪽으로 벗어주시면 되겠죠. 역시나 단추가 없을 경우에도 중간에 머리만 집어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지금 단추가 있는 상의를 갈아입히는 경우와 벗는 경우 이 순서에 관한 내용 아주 시험에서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해주시고, 반대로 하의를 교환해야 될 경우, 하의를 갈아입혀야 될 경우에는 벗을 때는 좀 전에 단추가 있었을 경우로 외우시면 되겠죠. 그래서 건강한 쪽부터 벗겨주시고 마비된 쪽 벗겨주시면 되고요. 입을 때는 마비된 쪽부터 입혀주시고 건강한 쪽 입혀주시면 되죠. 막연히 그냥 외우시려면 잘 외우기 힘든 경우가 있으시죠. 이럴 때는 벗을 때는 건강한 쪽, 어, 어. 반대로 입을 때는 불편한 쪽, 이렇게 외워두시면 쉽게 외워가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침대 목욕 시 환자의 사지를 닦는 방향은 국가고시에 우리가 목욕에 관한 문제가 자주 출제되는데요. 그 중에 침대 목욕에 관한 문제가 나올 때는 첫 번째 목욕하는 순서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방향을 꼭 외워두셔야 돼요. 그 씻는 방향에 대한 내용이 지문으로 자주 나올 수가 있거든요. 상지는 팔에서 어깨 방향으로 닦아주시고 혹은 손끝에서 겨드랑 방향 닦아주시고요. 하지의 경우에는 발끝에서 허벅지 방향, 발에서 대퇴 이런 표현으로 나올 수 있으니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건 결국에 말초에서 중심 쪽으로 닦아주셔야 된다는 내용으로 또 나올 수 있어요. 그 이유는 혈액순환을 위해서 말초에서 중심 쪽으로 닦아주셔야 되죠. 정맥류의 기한 때문에 우리가 말초에서 중심 쪽으로 닦아주셔야 하죠. 그럼 추가적으로 침대 목욕에 대한 내용 한번 더 살펴볼게요. 커튼을 두르고 창문 닫아주시고요. 병실의 온도는 이십에서 이십삼 도 유지해주시고 물의 온도는 사십삼에서 사십육 도, 대야에 삼분의 이에서 이분의 일 정도만 준비해주시고요. 만약에 온도계가 없을 경우에는 팔꿈치로 확인해주시면 되고요. 이때 침대 목욕을 할 때는 이 닦는 순서에 대해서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 우선 얼굴을 한번 살펴보자면 눈, 코, 그 다음에 점 찍는 거예요. 볼, 그 다음에 입, 그 다음에 이마, 턱, 그 다음에 귀, 그 다음에 목이에요. 이거 순서 외우실 때 좀 헷갈릴 수 있겠죠. 우선 눈, 코, 그 다음에 바로 옆쪽으로 가는 거예요. 양쪽. 그 다음에 볼, 그 다음에 이제 입으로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연지곤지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턱 찍고요. 그 다음에 귀, 그 다음에 목. 이렇게 해서 순서 계속 반복적으로 그림으로 그려보시면서 여러분들 익히시면 좋고요. 그 다음은 순서를 한번 살펴보자면 말초에서 중심 쪽으로 닦아주셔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손하고 팔부터 씻는 거예요. 그리고 중심 쪽인 가슴 닦아주시고요. 가슴 밑에 있는 복부 닦아주시고 발까지 내려가시는 거예요. 등 둔부를 닦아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식기가 있는 음부 쪽 닦아주시고 마지막으로 손톱, 발톱 손질해 주시면 되겠죠. 우리가 등하고 둔부를 닦을 때에도 등에서부터 둔부 쪽으로 닦아주셔야 돼요. 둔부에서 등 쪽으로 닦아주시는 건 아니라는 거. 우리가 말초에서 중심 쪽으로 닦다 보니까 둔부에서 등 쪽으로 닦아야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등 부분은, 그러니까 뒷부분은 등에서 둔부 쪽으로 닦아주셔야 되는 이 방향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얼굴 부분에서 눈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아주시는 거예요. 만약 눈곱이 있을 경우에는 눈곱이 끼지 않는 쪽부터 닦아주시는 거죠. 그리고 복부의 경우에는 배꼽을 중심으로 시계의 방향을 따라서 마사지 하듯이 씻어주시면 되죠. 지금 침대 목욕에서는 순서와 방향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그때 이 방향에 관한 내용 같이 기억해 주시고요. 손톱은 둥글게 깎아주시고 발톱은 일자로 깎아주시면 되겠죠. 침대 목욕에 대한 내용 나왔을 때는 순서와 방향에 대한 내용 꼭 기억해 주시고 추가로 물의 온도까지도 같이 외워두시면 도움이 되겠어요.
다음은 어깨 관절에서 할 수 있는 관절 가동범위 운동은, 학생분들이 이 관절 가동범위 운동에 대한 문제가 나왔을 때는 난이도 상이라고 생각하시고 문제 풀기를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좀 쉽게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관절 운동에 대한 내용을 공부하실 때는 어떤 관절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인지를 먼저 파악하셔야 돼요. 이 문제상은 우선 어깨에서 할 수 있는 관절 운동을 물어보는 거였고, 어깨에서 할 수 있는 관절 운동을 우선 그림으로 보기보다는 이 말로 외우시는 게 먼저 쉬우세요. 그래서 어깨에서는 굴곡, 신전, 과신전 되고요. 굴곡과 신전은 어떤 방법으로 운동을 하게 되냐면 팔을 위쪽으로 올리시는 거예요. 위쪽으로 들었다가 다시 몸통 옆으로 놓는 경우를 굴곡과 신전이라고 하고, 어깨에서의 과신전은 그 관절에서 뒤로 벗어난 경우죠. 그리고 내회전과 외회전도 가능한데 이때는 어깨를 직각으로 되게 한 후, 우선 이 직각이란 말은 팔꿈치를 굽혀야 된다는 거죠. 팔꿈치를 굽혀서 손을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 게 내회전과 외회전이에요. 직각으로 팔꿈치를 굽힌 상태에서 위로 올라갔을 경우에 외회전, 밑으로 내릴 경우에는 내회전, 이렇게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외전과 내전은 우선 정중앙, 정중면을 두고 바깥쪽으로 나갔을 경우가 우리가 외전, 들어왔을 경우가 내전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몸통에서 팔이 멀어질수록 바깥쪽으로 나갔을 경우가 외전이고 다시 몸통 쪽으로 들어왔을 경우가 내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은 어깨에서 할 수 있는 또 운동 중 수평 외전과 수평 내전이 있는데, 좀 전에 배웠던 외전과 내전이 정중앙을 두고 밖으로 나갔을 경우, 들어왔을 경우였잖아요. 그래서 수평으로 내 손을 펼쳤을 때 정중앙을 두고 바깥쪽으로 나갔을 경우 수평 외전, 안으로 들어왔을 경우가 수평 내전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렇게 이론적인 내용을 좀 이해하시고 그리고 나서 그림으로 좀 보시면 여러분들이 훨씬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다음은 목발로 평지 보행할 때 순서는, 우리가 목발에 관련된 문제도 아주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건데, 우리가 삼 점 보행은 한쪽 다리를 쓰지 못할 경우에 흔히 하게 되는 보행법인데요. 그래서 국가고시에는 예시로 골절 환자를 예시로 들어서 시험에 나오게 되고, 이렇게 한쪽 다리가 골절이 있을 경우에 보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온다 그러면 삼 점 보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평지를 가는 거라고 했기 때문에 평지를 갈 때와 그 다음에 계단을 내려갈 때는 순서가 같았죠. 그래서 한번 살펴보자면 계단을 내려갈 때와 평지가 순서가 같다고 했죠. 그래서 먼저 아픈 다리가 가고 목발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네, 삼 점 보행이기 때문에. 그리고 따라서 건강한 다리가 가죠. 이럴 경우를 우리가 삼 점 보행이라고 했고요.
이 삼 점 보행은 바닥 쪽에 점이 세 점이 찍혔다고 해서 삼 점 보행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목발이 찍혔고 그 다음에 아픈 다리가 두 번째로 점이 찍혔죠. 그리고 따라서 오는 이 건강한 다리, 이렇게 해서 삼 점이 되는 거예요. 이 삼 점 보행이라는 의미도 같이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럼 반대로 계단을 올라갔을 경우에는 항상 건강한 다리가 먼저 가고 나머지 다리인 아픈 다리와 목발이 같이 가면 되죠. 이건 삼 점 보행법에 관한 내용이었고, 이 내용은 지팡이에서 여러분들이 외워야 되는 순서 지마검, 지검마하고도 네, 비슷하게 외워가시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지난 영상에서 지팡이에 관련된 내용도 같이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그럼 목발에 관련된 내용 더 한번 살펴볼게요. 목발은 그 목발의 끝부분이 환자의 발 앞 십오 센티미터, 옆 십오 센티미터 위치에 놓아주셔야 되고요. 앞에서 십오 센티미터, 옆에서 십오 센티미터 이 두 가지가 다 적용되어야 하는 거고요. 앞에서만 십오 센티미터라고 하시면 잘못된 내용이고요. 그리고 팔꿈치가 약 이십에서 삼십 도 정도 구부러지게 섰을 때 이 겨드랑이에 손가락에 두세 마디가 들어갈 정도의 여유를 두고 보행을 하시는 거예요. 절대 겨드랑이에 꽉 껴서 보행해서는 안 되고요. 그래서 손목이나 손바닥으로 몸무게를 지탱하셔야 돼요. 겨드랑이로 체중을 지금 지탱하도록 한다라고 했을 때는 틀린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목발의 끝부분에 미끄럼 방지용 고무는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하기 때문에 잘 살피셔야 되고요. 목발 처음 보행할 때는 보폭을 짧게 해주고 그 다음에 점점 넓혀주시면 되죠. 이 목발에 대한 보행하는 방법에 관한 내용도 국가고시에 자주 출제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국가고시에서는 지금처럼 이렇게 나오기보다는 뭐 왼쪽이 골절인 환자의 보행법, 목발 보행법, 뭐 오른쪽 다리 골절의 평지 보행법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느 쪽이 우선 골절이 있는지를 꼭 파악하시고 그 방향에 맞게 외우신 내용을 적용시켜 주시면 되겠어요. 다음은 무의식 환자의 구강 내 분비물 배액을 촉진하는 자세는, 이 문제는 지금 체위에 관한 문제인데요. 그림 문제로 역시나 자주 출제될 수 있는 주제였죠. 우선 무의식 환자에게서 구강 내 분비물 배액을 촉진하는 자세는 바로 심즈 자세죠. 우리가 심즈 자세는 대부분 관장시 자세라고 해서 이 내용만 기억하시고 문제를 푸는 경우가 많은데, 이 심즈 자세는 관장이나 항문 검사를 할 때 취해주는 자세뿐만 아니라 무의식 환자에게서 그 구강 내 분비물의 배액을 촉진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무의식 환자라고 했어요. 네, 무의식 환자의 구강 내 분비물의 배액을 촉진하기 위해서 좋은 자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다음은 고관절의 외회전을 방지하기 위한 침대 보조기구는, 우리가 고관절에서 흔히 할 수 있는 관절 운동 중에서 외회전이 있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누워있는 환자들에게서는 외회전인 자세로 계속 유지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 외회전이 되지 않도록 예방하기 위해서는 침대 보조기구로 바로 대전자 두루마리를 사용하고 있죠.
그 외에 침대 보조기구에 대해서 한번 추가적으로 한번 보자면 족저굴곡, 다른 말로 하수족이라고도 하죠. 혹은 발처짐이라고 하죠. 이런 하수족과 발처짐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발 받침대 사용했었고요. 그리고 손 모양을 유지하고 손가락의 굴곡 상태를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손 두루마리 사용했고요. 그리고 척추 손상 부위나 골절 부위의 지지를 위해서 골절판 사용했었고 매트리스 위에 올려두셔가지고 사용했었죠. 그리고 위침구의 무게가 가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cradle, 다른 말로 요람이라는 걸 사용을 했었죠. 특히나 이런 화상인 환자들에게서 주로 사용하는 게 바로 cradle이었죠. 침대 보조기구에 대한 내용도 여러분들이 그림으로 같이 적용시켜서 외워가시면 도움이 되겠어요. 다음은 신체 보호대를 적용할 때 꼭 관찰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신체 보호대의 대표적인 예가 뭐 자켓 보호대, 팔꿈치 보호대, 장갑 보호대 이런 다양한 보호대가 있는데요. 이런 보호대를 적용시킬 때 꼭 관찰해야 하는 것은 바로 사지의 창백함과 차가움, 저림감, 저하된 감각, 바로 피부 상태를 꼭 확인하셔야 되죠. 결국은 순환이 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바로 피부를 꼭 확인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사지가 창백하고 차갑고 저리고 감각이 저하된 거는 바로 순환이 되지 않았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기 때문에 신체 보호대를 적용할 경우에는 이런 피부 상태를 확인하셔야 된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보호대 사용의 지침을 한번 살펴보자면 의사의 지시에 반드시 시행해 주셔야 되고요. 절대 보호자나 어떤 간병하시는 분의 의견에 의해서 이 신체 보호대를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환자나 보호자에게 사용 목적 분명하게 설명해서 동의서 받아주시고요. 그리고 이 보호대를 적용한 부위가 아닌 곳에 움직임은 자유롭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왼쪽 손에 장갑 보호대를 착용했다면 오른쪽 손까지 보호대를 적용시키진 않죠. 그 지금 보호대를 적용하지 않는 쪽의 손은 움직일 수 있도록 자유롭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신체 보호대는 두 시간마다 삼십 분간 풀어주시고 관절 운동 해주셔야 되고요. 뼈가 돌출된 부위는 패드를 대어주시고요. 침대 틀에 묶어주시고 이 보호대는 사용하는 기간을 최소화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신체 보호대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지켜야 될 약속도 여러분들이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다음은 수술 후 환자에게 기침을 격려하는 이유는, 우리 수술 환자에게서 기침과 혹은 심호흡을 격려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면 바로 호흡기 합병증인 무기폐와 폐렴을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심호흡과 기침을 교육하고 있죠. 이런 수술 후 환자에 대한 간호 더 이어서 살펴보자면 의식 상태를 사정하고 활력징후 측정해서 환자 컨디션 살피고요. 수술 직후에는 우선은 금식이기 때문에 갈증을 호소할 수 있어요. 그때는 입술에 젖은 거즈를 대어주시고 절대 물을 주어서는 안 되죠. 그리고 만약 환자가 장에 연동운동이 돌아오면, 이건 다른 말로 가스 배출이 됐을 경우죠. 이럴 경우에는 이제 식이가 가능한데 바로 밥으로 주는 게 아니라 물부터 이제 드시게 되는데, 그 다음에 유동식, 그 다음은 연식으로 이제 드시게 되는데, 연식은 우선 소화 기능 저하가 있거나 아니면 연하곤란이 있을 때 좋은 식사죠. 그 다음에 경식을 드시게 하죠. 이 경식은 저작 기능이 좀 어려운 환자에게서 우리가 먹게 하는 대표적인 또 식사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일반식으로 준비해 주시면 되죠. 순서에 대한 내용도 여러분들이 특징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방금 말했던 그 수술 후 합병증인 폐렴이나 무기폐를 예방하기 위해서 심호흡과 기침하시는 거죠. 여러분들은 알고 있는 강화 폐활량계, 강화 폐활량계 혹은 인스피로미터라고도 하죠. 이거 준비하셔가지고 흡기 연습도 하시고요. 그리고 금기가 아니라면 이십사에서 사십팔 시간 이내에 조기 이상을 권장하죠. 빠른 시일 내에 몸을 움직여서 운동할 수 있도록 하는 것 또한 이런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좋은 방법이기도 하죠. 수술 후 간호에 대한 내용도 같이 함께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마지막이에요. 수술 직후 병실로 돌아온 환자가 배액관이 있는 경우에 확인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수술 후에 환자가 병실로 돌아왔을 경우에 배액관이나 혹은 소변줄이나 위관이나 몸에 삽입을 해서 오는 경우가 있죠. 그럴 경우에는 이 삽입된 것들이 제대로 배액되고 있는지 아니면 배출되고 있는지를 잘 확인해 주셔야 돼요. 어디가 꼬였거나 눌렸거나 막혔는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배액관, 소변줄, 위관들은 다 배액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꼬였거나 눌렸거나 막혔을 경우에는 배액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수술 직후에 환자가 돌아왔을 경우, 특히나 배액관이나 소변줄이나 위관을 갖고 있을 경우에는 배액되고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된다는 내용, 수술 후 간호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